네, 지금 소개받았던 것처럼 곽능희라고 합니다. 어, 사실 이 주 전에 그 예배 관계자분을 만나게 됐어요. 그리고 한 달 전에 이미 뭐 다 결정이 됐고 광고가 나갔으니 빼도 박도 못한다. <laughs> 인증상 찍자. 그래서 뭐 사진 찍고 이러는 바람에 이렇게 얼떨결에 제가 이 자리에 서게 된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돌아보니 그 이 주간 동안에 이 예배를 위해서 기도할 수밖에 없었고요. 또 기도하면서 굉장히 하나님 앞에 집중하는 시간이어서 제게는 굉장히 감사했던 시간이었고요. 어, 오히려 또 이렇게 이 자리에 세워주시는 하나님과 또 불러주시는 관계자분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어, 이 방에 처음에 들어왔을 때 이렇게 상상을 할 수가 없었어요. 어떤 분위기인지. 근데 어머, 아이들이 너무 예쁘고요. 심지어는 어떻게 이렇게 안 돌아다니고 조용한지. 어, 그리고 아이들만 재롱을 떠는 줄 알았는데 보니까 어른들이 막 이래요. 그 이유가 뭘까요? 그 영혼이 너무 소중하기 때문이겠죠. 그러면서 예배 드리는 모습 또 아이들 이렇게 보면서 막 가슴이 울컥울컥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 하나님께서도 지금 굉장히 기뻐하시겠구나. 하나님께서 굉장히 귀하게 여기는 영혼이구나 라는 것들을 오늘 예배 시간에 제가 지금 느낄 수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우리의 자녀들도 참 중요하고 이 시간도 참 중요하고 나도 참 중요하죠. 어, 톨스토이가, 톨스토이의 중요한 삼 대 질문이 있어요. 자, 한번 자, 오늘 자, 같이 보시면서요. 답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당신에게 가장 중요, 중요한 때는 언제입니까? 당신에게 가장 중요한 일은 무엇입니까? 당신에게 가장 중요한 사람은 누구입니까? 여러 가지 생각들이 지나갈 수 있을 텐데요. 어쩌면 가장 중요한 때는 지금일 수 있고요. 가장 중요한 일은 지금 드리는 우리의 예배일 수 있고요. 또 가장 중요한 사람은 바로 내 옆에 있는 사람이 아닐까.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 우리가 어디에 주-, 중심을 두고 집중해야 되는지, 마음을 다해야 되는지 또 돌아보게 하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저희 나눌 얘기는 나는 누구입니까? 나는 누구인가? 라는 주제이거든요. 좀 무거울 수도 있어요. 그런데 저도, 어, 또 이 시기를, 자녀, 어린 자녀를 키웠던 그 시기를 지났던 또 한 엄마로서 지나고 나서 보니까, 어, 오늘 예배를 위해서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감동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것들을 나누기 위해서 오늘 이 주제를 가지고 나왔는데요.
내가 누, 누구인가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인생의 목적과 방향과 그리고 인생을 대하는 태도와 일을 대하는 태도와 나의 자녀를 대하는 태도, 나를 또 아는 태도, 이것들에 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 몰라요. 내가 누구인지 잘 모르는 것 같아. 배워본 적이 없어요. 제가 알고 있는, 내가 알고 있는 나는 오히려 세상 속에서, 직장에서 또는 주변 친구를 통해서 내가 누구라고 얘기해줘서 그렇게 알고 있는 경우가 참 많은 것 같아요. 그런데 오늘은 세상 기준에서 내가 누구인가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바라보시나 하나님 관점에서 나를 찾아보기를 원합니다. 자, 여러분, 지금까지 살아오시면서 자녀를 키우시면서 아, 나는 사는 게 참 쉬워. 자녀 키우는 거 너무 쉬워. 열둘도 더 낳겠어. 라는 분 없으시죠? 만약 나는 사는 게 너무 쉬웠다 그러면 후대에 아마 성경에 올라갈 거예요. 이름이 에녹처럼. 그렇죠? 자, 초등학교 입학하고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까지 치열하게 정말 공부하고 경쟁하고 비교당하고 막 살았어요. 그러다가 또 직장 속에서 또 사랑을 하다가 결혼을 하고 자녀 출산하고 이런 삶을 살면서 많은 마음의 고통과 또 사회 속에서 많은 힘든 시련들을 겪었을 텐데, 그럴 때 삶이 버거워질 때 비로소 우리가 질문하는 게, 아, 난 도대체 누구냐? 난 누구인가? 라는 질문을 할 것 같아요. 그 질문은 바로 존재에 대한 질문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도 지금은 여러 가지 다양한 일을 해요. 지금 뭐 제 이런 사람이야라고 얘기했지만 뭐, 어, 영화제 국제부위원장 총연출도 하고 있었고, 어, 뭐 라디오 디제이도 하고 좀 다양하게 일을 하고 있었는데, 그 전까지 저도 경력 단절이라는 것들을 경험을 했었고, 남보다 느린 것 같고 나만 멈춰 있는 것 같고 때로는 뒤로 도태되는 것 같은 그 조급한 마음, 불안감에 어, 나는 누구인가라는 그런 질문 속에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럴 때 어, 저에게 터닝 포인트가 있었습니다. 어느 날 마당에 꽃을 심기로 했어요. 선인장도 키우면 죽이는 사람이 <laughs> 마당에 꽃을 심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화원에 가서 소-, 꽃을 사가지고 여섯 시간 동안 꽃을 심었어요. 진짜 와 이러죠?
네, 이제 집자랑의 목적은 아니지만 <laughs> 저렇게 꽃을 심고 여섯 시간을 심었더니 허리도 막 아파요. 그런데 허리 아픈 게 문제가 아니라 너무 아름다운 거예요. 그래서 야, 정말 아름답다 그러고 있는데 내 머릿속을 스치는 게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심히 보기 좋았더라. 창세기에 나오는 말씀이잖아요. 심히 보기 좋았더라는 말씀이 저한테 은혜가 될 줄은 처음 몰랐어요, 정말. 근데 심히 보기 좋았더라 그 말씀이 저에게 갑자기 강력한 메시지가 되는 거예요. 아, 하나님께서 이 우주를, 이 천지를 창조하시고 나서 아, 보기 좋았더라 그 말씀이 뭔지 처음 이해가 간 거예요. 나는 화원에서 사다가 다 심어놓고 엉성하게 막 심어놨는데도 이렇게 아름다운데, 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이 천지창조를 딱 하셨을 때는 얼마나 아름다우셨을까, 아름다웠을까. 근데 또 하나, 나도 그의 피조물인 거야. 그러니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나는 얼마나 아름다울까? 그 생각에 갑자기 울컥한 거예요. 그런데 또 하나, 하나님께서 다른 창조물들은, 피조물들은 말씀으로 그냥 창조를 하셨어요. 근데 나는 따로 그분의 형상대로 그분 닮게 만드셨다라는 거죠. 나는 얼마나 스페셜한 존재인가. 그 생각이 딱 든 순간에 괜찮아, 능이야. 잘 못해도 괜찮고 네가 뭘 이루었던 거 그거 아무것도 중요하지 않아. 넘어져도 괜찮아. 어, 일어나면 돼. 나와 함께 있자. 너는 나의 피조물이란다. 이게 깨달아지는 거예요. 그 다음부터는 주변에서 나를 어떻게 평가하는지 내가 그들과 비교하지 않을 이유가 생기는 거예요. 그냥 그 모습대로 굉장한 안정감이 들더라고요. 여러분, 하나님이 Almighty God, 전지전능하신 분인 것을 믿습니까? 그렇죠? 그분이 그럼 실수가 없다라는 것도 저희 알겠죠? 그러므로 여러분과 우리의 자녀는 실수가 없어요. 하나님께서는 그 모습 그대로 지으셨다는 거죠. 그래서 이 말씀으로 우리는 은혜를 받았으면 좋겠고요. 이 시간에 정말 내 이름을 넣어서, 자, 이름 누구, 이름이 어떻게 되세요? 어, 지영아, 너는 심히 보기 좋은 존재란다. 하나님이 말씀하셨어. 라고 자신에게 먼저 얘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시작. 지영아, 너는 심히 보기 좋은 존재란다. 하나님이 말씀하셨어. 자, 우리 자녀, 자녀 이름을 넣어서 한번 다시 얘기할까요? 자, 자녀, 시작. 뭐야? 너는 심히 보기 좋은 존재란다. 하나님이 말씀하셨어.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 나는 어떤 존재인가? 나는 누구인가?
자, 다 같이 한번 읽으실까요? 시작! 우리는 그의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 행하게 하려 하심이라. 뭐냐면요, 우리가 왜 지어졌냐고요? 우리가 왜 지금 존재하냐면요, 하나님의 의도가 있는 거예요. 존재 목적이 있는데 뭐냐면 내가 하고 싶은 것을 이루다가 행복하게 잘 살다가 잘 간다, 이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해서 우리가 지으심 받았다라는 거예요. 무슨 일을 해야 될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선한 일, 그것을 하기 위해서 내가 지금 존재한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 어른들 어렸을 때 가장 많이 듣던 질문이 뭔가요? 어, 커서 너 뭐 될래? 어, 너 커서 뭐 되고 싶어? 이건 관심이고, 너 커서 뭐가 될래? <laughs> 이거는 약간 비아냥주죠. 어. 또는 너 꿈이 뭐니? 이런 질문 많이 듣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무엇이 되기 위해서 굉장히 열심히 치열하게 살아왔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꿈이 직업이 되고 그 직업을 이루지 못하면 굉장한 낙심을, 낙심이 생기죠. 저희 부모님은요, 한 번도 너 커서 뭐가 되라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았어요. 다만 정직한 사람이 되라, 정직하게 살아라 이런 얘기를 했는데요. 또 한 가지 제가 사 학년 때 선생님께서 말씀하신 게 저한테 큰 영향을 끼쳤습니다. 세상에는 세 가지 종류의 사람이 있다. 하나는 세상에 꼭 필요한 사람. 두 번째는 있으나 마나한 사람. 세 번째는 있어서는 안 되는 사람. 나는 여러분이 세상에 꼭 필요한 사람이 됐으면 좋겠어요 라는 말을 해주셨어요. 근데 그 엄마의 말과 이 선생님의 말이, 아, 나는 누구여야 되는지, 내가 무엇을 할 때 어떤 사람이어야 되는지 많이 생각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영향을 많이 미쳤어요. 저는 제가 지금, 어, 네, 이미 다 공개가 됐기 때문에 제가 지금 오십이에요. 저는 제가 오십이 되면, 네, 어, 모르셨구나. <laughs> 네. 제가 오십이 되면 저는 학교의 학과장이 돼 있을 줄 알았어요. 제가 한 오십오 세, 육십 세가 되면 문화부 장관이 될 줄 알았어요. 왜냐면 그 자리에서 저는 선한 영향력, 선한 문화를 만들어가고 싶었거든요. 근데 학과장은커녕 십 년을 넘게 <laughs> 시간 강사로 지냈어요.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낙심이 들더라고요.
불과 작년까지만 해도 실망이 너무나 커서 내가 하는 이 일을 그만두리라. 학교 일을 그만둬야지. 누가 알아주는 사람도 없고 뭘 공을 세우면 다 채가고 내가 여기 심, 심고 세우는 자가 되라고 하더니만 뭐 나를 위해서 하나님 뭘 해주셨나요? 그만둘래요. 그러나 기도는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답이 없으면 나 이 백석대학교 오늘로 때려치울래요. 이번 학기로 때려치울래요. 그리고 기도하는 중에 어, 다른 학교에서 편입한 학생을 만났어요. 그 학생이 어, 두 학기가 되는 해에, 되는 학기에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교수님, 저의 음악을 들어주시고 공감할 수 있는 교수님을 만났다라는 거는 제 인생에 굉장한 축복이라는 걸 제가 깨달았어요. 교수님을 만나서 그 이후로 내가 어떤 뮤지션이어야 되는지, 어떤 음악을 해야 되는지, 어떤 길을 가야 하는지 제가 이제 깨달았어요. 그런데 눈물이 왈칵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막 울면서, 학생이 당황하고 교수님 왜 우세요? <laughs> 제가 울면서, 얘야, 사실은 내가 이러이러한 기도를 했다? 답을 안 주면 내가 이걸 그만두리라고 생각을 했는데 네 말로 인해서 내가 배웠다. 그 말로 인해서 내가 배웠어. 이 학생이 뭐라면, 교수님 안 돼요. 저와 같은 한 학생을 위해서라도 이 자리에 계셔주세요. 그 말이 제가 이 자리에 있어야 할 그 이유를 깨닫게 하더라고요. 내가 직업과 위치와 포지션을 생각할 때는 무엇에 어떤 위치에 도달하더라도 낙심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더 높은 자리는 더 있거든요. 나보다 훌륭한 사람 더 많거든요. 그런데 내가 있어야 할 자리, 왜 있어야 하는지를 깨닫고 다니까 내 자리, 내 위치, 내 환경이 문제가 되지 않더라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무엇이 될 것인가에 관심이 없으세요. 내가 어떠한 큰 업적을 남기느냐? 전혀 관심이 없으세요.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가 어떠한 사람인가, 어떠한 사람으로 살아갈 것인가, 그것에 많은 관심을 갖고 계십니다. 이것이 우리가 사실은 무엇이 될 것인가, 어떤 꿈을 이룰 것인가, 거기에 집중할 것이 아닌 것 같아요. 이것이 바로 어떠한 사람으로 어떠한 존재로 어떠한 일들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가는 존재가 될 것인가, 이것이 우리가 더 집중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자녀들도 그렇게 가르쳐야 될 것 같아요.
자, 심히 보기 좋은 존재인 우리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서 이렇게 존재하고 있습니다. 나는 그런데 나만 소중한가요? 옆에 계신 분도 매우 소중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지으셨고 그렇게 말씀하셨거든요. 내 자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므로 그렇게 우리가 서로 더불어 살면서 서로의 존재감을 더욱더 키워주고 북돋아주고 함께 살아가기 위해서 두 가지를 저희 실천하면서 살았으면 합니다. 자, 첫 번째, 인정하기. 무엇을 인정하냐면요, 존재를 인정하는 거예요. 생긴 모습 그대로 인정하는 거예요. 자, 어떤 분이 그래요. 어떤 여성분인데요. 결혼하신 분이에요. 그분이 어, 나는 내 남편이 로또예요. 근데 그 말을 듣고 충격받았어. 어쩜 나랑 저렇게 다를까? <laughs> 로또래. 그래서 어, 왜 로또지? 그랬더니 절대 안 맞아. 나랑 절대 안 맞아. 대박인 줄 알았는데 쪽박이야. 모르고 싶은데 물을 수 없어. 그래서 내 남편이 로또래요. 갑자기 위로가 되더라고요. <laughs> 그렇습니다. 남편이 저랑 맞을 수 없죠. 내 자녀가 내 것이 아니고 나도 내 것이 아니고 나도 내 맘대로 안 돼요. 왜냐? 권한이 내게 없어요. 그 권한이 누가, 누구에게 있냐면 나를 만드신 주인에게 있어요. 나를 만드신 주인 하나님. 그러므로 우리는 그 모습 그대로 인정할 수밖에 없어요. 해야 돼요. 그런데 그 모습을 인정하기 위해서 어떠한 액션을 취해야 하느냐? 다만 사랑한다, 사랑한다 라고 말해주기 바랍니다. 이 말은요, 드라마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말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제일 많이 말씀하시는 말이에요. 지영아, 사랑한다. 정민아, 내가 너를 사랑한다. 너는 심히 보기 좋은 존재다. 내가 그렇게 만들었어. 너는 내 뜻 가운데 선한 일을 이루기 위해서 지어진 존재란다. 사랑한다. 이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제일 많이 하시는 말씀이잖아요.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한다라는 걸 우리가 깨달았을 때 어때요? 굉장한 안정감이 들죠. 괜찮아. 실수했을 때도 아, 그래도 하나님은 날 사랑하시는구나. 그래, 다시 일어날 용기가 생기잖아요.
그 말을 똑같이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내 옆에 사람에게 하는 거예요. 내 자녀에게 그 말을 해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으로. 그럴 때 우리 자녀도 우리가 느낀 그 마음 그대로 자랍니다. 사랑한다 그 말 속에 안정감을 느껴요. 애착관계 형성도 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과 나의 관계를 배우고요. 부모님과 나의 관계를 배우고요. 질서를 배워요. 내 자리를 배워요. 사랑한다는 말 별거 아닌 것 같지만 굉장히 중요해요. 여러분 사랑한다? 이게 야, 너 성적 잘했어? 야, 너 유치원에서 오늘 <laughs> 말 하나 했다며. 이거 잘해서가 아니라 네 존재로 그냥 사랑하는 거야. 하나님께서 하셨기 때문에 그 말을 우리 자녀에게, 남편에게, 아내에게 자꾸자꾸 해주는 거예요. 팔십오 세의 노모가 하는 말을 제가 들었는데요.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아니, 김서방이 아들하고 자꾸 싸워. 청소 안 한다고 자꾸 싸워. 깨끗이 하라고 싸워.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막 그러니까 팔십오 세 노모가 가만 듣고 있다가 지나고 나니 다 그립다. 그 말씀을 하시는데 제가 눈물이 나는 거예요. 돌아보니 그리운 거야. 그 얘기는 더 사랑할 걸. 그 말은 너희들은 더 함께 시간을 보내며 더 사랑해라 라는 메시지겠죠. 오늘의 사랑을 절대로 미루지 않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그 사랑이 멈추거나 늦추지 않는 것처럼 오늘 내 곁에 있는 사람, 오늘 내 품에 있는 자녀, 내가 줘야 할 그 사랑을 멈추지 않기를, 늦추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사랑한다라고 말하기 바랍니다. 자, 옆 사람에게 말해볼까요? 자, 자녀가 없고 나 혼자야. 그러면 뭐 옆 사람에게 해도 되고요. 나를 부둥켜 안아도 됩니다. 자, 옆 사람에게 얘기합시다. 하나님이 널 사랑하심으로 나도 널 사랑해. 시작. 네, 감사합니다. 자, 두 번째는요. 감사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는 선한 일을 위해서 지으신 바 된 사람입니다. 자, 하나님께 우리가 막 간구하다가 하나님 이거 들어주세요. 이거 안 들어주면 하나님 손해야. 내 손해 아니에요. 하나님의 일이 안 이루어져요. 막 이런 사람들도 있어요. 그런데요, 하나님의 일은요, 내가 아니어도요, 누군가는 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일은요, 이루어지게 돼 있어요.
전도하다가 낙심이 되고 일하다가 불평이 되고 또 결정하는데 고민이 되고 내가 있는 환경 속에서 만족이 안 될 때 그 가운데 누군가가 나를 찾는다면, 그 기회가 주어진다면 그것은 감사해야 이유입니다. 왜냐? 하나님의 일은 내가 아니어도 이루어지는데 나에게 맡겨주셨거든요. 그러므로 감사해야 하고 그것이 나에게 축복임을 깨달아야 합니다. 여러분, 눈먼 자들과 같이 많은 무리의 그 소리들에 요동치지 마시고요. 하나님의 뜻에 따라 우리가 있는 그곳에서, 그 자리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선한 일을 이루어가되 다만 감사하시고 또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또 그렇게 우리의 자녀를 양육하시고 또 그렇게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축복합니다. 자, 다 같이 우리 한번 같이 얘기 한번 따라서 해볼까요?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해 지으심 받은 심히 보기 좋은
선한 일을 위해 지으심 받은 심히 보기 좋은 하나님의 피조물입니다.
하나님의 피조물입니다. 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가 있는 곳에서 우리의 자녀를 또한 양육하면서 하나님의 성품 닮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마음을 알기를 원합니다. 그러한 은혜를 하나님 구합니다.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대로 주 안에서 선한 일을 이루어가며 주님의 마음을 기쁘게 하는 우리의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우리를 위해 멋지게 강해주신 곽능희 교수님께 영아촌의 뜨거운 박수로 감사드릴게요. 이 시간에 헌금 드리도록 할게요. 네, 하나님의 사랑을 듬뿍 담아 우리 영아촌 친구들이 헌금 드리도록 할게요.